어, 뭐지? 에너지 절약 능력 평가? 도전을 받아주겠어.
문제 일. 스마트폰 충전 시 에너지 절약을 위한 잘못된 방법을 고르시오. 일. 스마트폰을 백 퍼센트 충전한 후 충전기를 빼지 않고 계속 연결해두면 대기전력 소모가 계속된다. 이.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 이하일 때 충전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다. 삼. 스마트폰을 충전하지 않더라도 충전기가 계속 꽂혀 있으면 대기전력 소모가 지속적으로 발생한다.
대기전력이 뭐지?
내가 이번 시험의 응시자구나. 나는 에너지 절약의 친구, 에코미야. 대기 전력은 전자제품이 꺼져 있어도 계속 소모되는 전력이야. 이것도 모르다니.
몰랐어. 그래서 전기요금이 그렇게 많이 나왔구나. 그럼 정답은 이 번.
정확해. 충전과 충전량은 전력 효율과 상관이 없어. 플러그가 꽂혀 있으면 대기 전력이 계속 발생한다는 것을 명심해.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
문제 이. 냉장고를 사용할 때 에너지 절약을 위한 잘못된 방법을 고르시오. 일. 냉장고 문을 자주 열면 온도 상승으로 에너지 소모가 증가한다. 이. 냉장고의 온도를 영 도로 설정하면 에너지 절약에 더 유리하다. 삼. 뜨거운 음식은 식힌 후에 냉장고에 넣어야 전력 소비가 증가하지 않는다.
음, 일 번은 확실히 맞는 문제고 이 번, 삼 번도 다 맞는 것 같은데?
도와줄까?
음, 아니야. 이번엔 내가 풀어볼게. 이 번은 온도 설정이라서 맞는 것 같고 삼 번은 음식 안 식어도 넣어도 될 것 같아. 음, 답은 삼 번?
삼 번! 틀렸어! 뜨거운 음식을 냉장고에 바로 넣게 되면 냉장고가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된다고!
몰랐어. 여태 그냥 바로 넣었는데?
정답은 이 번이야. 냉장고 온도는 영 도가 아니라 삼 도에서 오 도 사이가 가장 효율적이야. 꼭 명심해야 돼. 이제 마지막 문제야.
문제 삼. 다음 영상에서 잘못된 에너지 사용 방법을 하나만 고르세요. 일. 멀티탭의 빨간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끄고 기기들은 그대로 꽂아둔 채 두는 행동. 이. 냉동실의 빈 공간을 꽉 채우는 행동. 삼. 에어컨을 사용할 때 처음에는 강풍 모드로 설정하고 냉방을 시작하는 행동.
음, 이번엔 영상 문제네? 음, 지금 문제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이 번, 삼 번 전부 잘못된 행동 같은데?
힌트를 줄게. 냉동실은 이미 얼어있는 다른 물건의 냉기로 냉기가 보존되는 원리야.
그럼 이 번은 맞는 문제인 거네?
음, 냉동실에서 빈 공간을 꽉 채우면 안 좋은 건 줄 알았어.
맞아. 앞으로는 물병이나 아이스팩으로 채워놓는 습관을 들이면 돼. 그럼 이제 정답을 찾아봐.
그럼 답은 삼 번? 처음부터 강풍 모드로 설정하면 전기가 많이 소모될 것 같아.
땡! 정답은 일 번이야! 멀티탭의 빨간 버튼을 눌러도 여전히 대기 전력이 소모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뽑아서 차단해야 해.
뭐? 그럼 에어컨 강풍이 맞는 행동이라고?
초기 냉방 시 강풍 모드는 공기를 빠르게 순환시켜 실내 온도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 절약에 유리해.
너무 어려워.
잠깐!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나요? 오늘 배운 팁, 이제 실생활에서 실천해보세요. 에너지 절약, 이제부터 함께 약속!